자, 이번 주 토라포션의 이름은 하아지누, 귀를 기울이라. 단락 일 번. 모세는 자기가 죽은 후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것을 알고 있었기에 모세의 노래를 만들어 듣고 부르도록 하십니다. 이는 왕이신 하나님과 언약을 어기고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송을 제기하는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삼십이 장 일 절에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말씀합니다. 모세는요, 하늘과 땅을 증인으로 세우며 노래를 시작한다 라는 것이죠. 모세의 노래의 구조를 보게 되어지면 첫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를 증인으로 소환하고 하나님을 배교할 자들에게 경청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이스라엘을 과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이끌어 주셨는지를 말씀하십니다. 세 번째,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에 하나님을 버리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네 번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신 후에 그들을 괴롭힌 열방도 책망하시고 보복하실 거에 대한 말씀입니다. 다섯 번째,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이스라엘을 회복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을 읽어보면 과거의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고 현재의 이야기 그리고 미래의 이야기, 이러한 세 가지의 시간의 구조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과거와 현재, 미래는 다 무엇일까요? 하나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은 시간의 무엇입니까? 주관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시간의 주관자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어났던 그 일들을 기록하게 하신 이유는 훗날에, 후일에, 마지막 때에 우리들에게 조심하라고 말씀하시는 말씀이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이 말씀이 국한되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세대들에게 적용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때는 반드시 다시 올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의 노래를 여호수아로 하여금 회중에게 가르치도록 하였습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내 말은 이슬처럼 맺히나니 연한 풀 위에 가는 비 같고 채소 위에 단비 같도다. 내 교훈, 히브리 원어로 보니까 레카흐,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 하늘로부터 이 땅을 향해 비처럼 내려오는 가르침은 무엇입니까? 토라, 교훈, 말씀인 것이죠. 그리고 이 말씀은 비가 되어져서 식물들에게 무엇을 줍니까? 생명을 줍니다. 그러나 세상의 말과 우리의 감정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것이 아닌 무엇을 주는 것과 동일한 것입니까? 독을 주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앙생활의 안전장치를 주십니다. 그 안전장치, 신명기 첫 번째 삼십이 장 칠 절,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말씀합니다. 우선 우리에게 큰 일이 일어나거나 어려움이 오게 되어졌을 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무엇 해야 됩니까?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어려움이 일어나고 나에게 어떠한 질병이 찾아오게 되어졌을 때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셨던 거에 대해서 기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엇에 집중하기 시작합니까? 지금 현재 내 삶 가운데 일어난 일에 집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과거에 지금 있는 일보다 과거가 훨씬 더 힘들었던 상황인데 그때 하나님의 은혜로 다 돌파였는데 내가 지금 현재 일에만 집중하고 있다 보면은 돌파할 수가 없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기억해야 한다라고. 그런데 많은 이들이 기억을 하질 않아요. 신앙생활의 두 번째 안전장치, 기억이 나지 않는다라고 하면 기억해 줄 수 있는, 적어놔 주십시오. 공동체 지도자 또는 부모에게 물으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목사님, 우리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했어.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했는지 저는 기억하잖아요. 너 그랬어? 기억나게 해줘야 된다고. 물론 우리가 어떠한 결정을 내릴 때에는 혼자 기도하고 결정을 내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결정 가운데 무엇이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무엇을 결정을 내릴 때는 그 결정의 중심 가운데 무엇이 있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된다. 어떠한 직장을 선택하려고 했었을 때 그 중심에, 야, 연봉 얼마 준대, 야, 이러한 복지시설이 이때, 그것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비춰봤었을 때 이것이 맞는가 이것이 맞지 아닌가를 점검해 봐야 한다.
그것을 점검하고 확인해 주는 것이 공동체 지도자의 역할이다. 그리고 부모 세대들은 자녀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가르쳐 주어야 하고, 자녀 세대들은 묻고 또 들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의 삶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일 점 일 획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어지리라. 그죠? 이것을 가르치고 지키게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크고, 이것을 가르치지 아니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작다고 일컬음을 얻을 것이다. 마태복음 오 장 십구 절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십오 절, 그런데 여수룬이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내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하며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 여겼도다. 그들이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 내 질투를 일으키며 허무한 것으로 내 진노를 일으켰으니 나도 백성이 아닌 자로 그들에게 시기가 나게 하며 어리석은 민족으로 그들을 분노를 일으키리로다. 자, 여수룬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하며 자신을 지으신 하나님을 버린 이스라엘을 애칭하는 단어이다. 이처럼 사람은요, 배부르고 윤택한 삶을 살다 보면 하나님을 무엇한다? 잃어버리는 경향들이 있다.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는 모습이죠. 그리고 신명기 삼십이 장 오 절에 보게 되어지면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로다 말씀합니다. 흠, 히브리 원어로 보니까 뭄, 뜻은요 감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았는데 감염이 되어졌대. 무엇으로? 세상의 것으로. 그리고 그들의 삶의 태도가 삐뚤어지다 나와 있죠. 이케시파탈, 사실과 달리 그릇되거나 진실과 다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상과 악에 감염되어 있고 하나님을 향한 심각한 왜곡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순종의 시작은 하나님 성품에 대한 심각한 왜곡에서부터 오게 되어집니다. 즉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러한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며 상급 심판이 아닌 백보좌 심판대 앞에 서게 되어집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육 절 현대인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진리를 알고 난 후에도 고의적으로 계속 죄를 짓는다면 그것을 속죄하는 제사는 없고 두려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만일 우리가 진리를 깨달았어요. 아, 이게 죄이고 이게 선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 이거구나 깨달았는데도 불구하고 고의적으로 계속 죄를 짓는다라고 하면 그것을 속죄하는 제사는 있다 없다? 없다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반복적인 죄를 범하고 있는 자들의 모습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에 와서는 주여 주여 하면서 회개하면서 기도하고 있는데 무엇으로는 돌이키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이키지 않는 자들을 향하여, 회개하지 아니하는 자들을 향하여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에 고의적으로 계속 죄를 짓는다라고 하면 그것을 속죄하는 길은 없으며 오직 심판만이 그를 기다리게 되어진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믿는 자에게 그들의 생각과 상상을 잘 통제해서 마귀들의 거짓말로서 그들의 마음에 견고한 진 만들지 못하게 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렬되지 않는 마음과 생각, 말을 통하여서 사단은요, 합법적으로 우리 안에 들어올 수 있다. 이는 여호와의 군대로 정렬하지 않는 자들이 사단으로 하여금 우리의 마음과 삶에서 견고한 진을 지을 수 있게끔 우리 스스로가 무엇하는 것입니까? 허락하는 것이다. 단락 이 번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것이 내게 쌓여 있고 내 곳간에 봉하여 있지 아니한가? 그들이 실족할 그때에 내가 보복하리라. 그들의 환난 날이 가까우니 그들에게 닥칠 그 일이 속히 오리로다. 아멘. 하나님을 버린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방법은 대적에게 그들을 팔아 넘기십니다. 그런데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사 절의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의 원수들을 보복하실까요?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하잖아요. 그래서 그들을 심판하시는데 이웃 열방의 나라들을 통해서 그들을 심판하시는데 하나님이 그 이웃 나라들을 또 심판하시는 거야 지금. 이해되시죠? 예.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의 원수들을 보복하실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허락하신 심판보다 더 심한 분노와 증오를 하였기 때문입니다. 이는 하나님보다 높아진 교만이지요. 예를 들면 홀로코스트와 같은 수많은 유대인들을 학살하고 반유대주의 운동이 일어나서 유대인들은 마치 죄인처럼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마지막 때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킬 것이고 이스라엘의 원수들에게 보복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아마겟돈 전쟁 가운데 일어나는 어떠한 날입니까? 보복의 날 적어놔 주십시오.
하나님이 열방의 나라들을 므깃도에 모으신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공격하도록 열방의 나라들에게 허락하신다. 그런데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까지만 심판을 해야 되는데 그 이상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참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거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열방의 나라들을 심판하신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아마겟돈 전쟁인 거예요. 이러한 동일한 일들이 과거에 있었죠. 바벨론과 앗수르를 통해서 멸망이 당했는데 하나님이 여기까지만 해! 그랬는데 더 해버린 거예요. 아예 없애버리자! 그래서 그 결과 어떻게 되어집니까? 하나님이 바벨론을 치시죠. 이러한 구조로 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명기 삼십이 장의 말씀 안에 무엇이 있습니까? 마지막 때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특징이 무엇입니까? 마지막 때 하나님의 백성들의 특징, 하나님을 심각하게 왜곡하고 있다고. 하나님을 재판장으로, 왕으로 여기지 않는다고. 신명기 삼십이 장 사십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민족들아 주의 백성과 즐거워하라. 주께서 그 종들의 피를 갚으사 그 대적들에게 복수하시고 자기 땅과 자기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시리로다. 자기 백성, 자기 땅 속죄하는 날 언제입니까? 대속죄일인 거예요. 마지막 때, 그죠? 그런데 보면 너희 민족들아, 누굴까요? 아니지. 민족들아, 민족들이잖아. 그렇지. 살아있는 교회, 열방 교회를, 이방 교회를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적을 복수하시고 백성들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 오시는 분이 예슈아이십니다. 이날은 대속죄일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초막절에 이 땅에서 예슈아의 신부들과 함께 혼인잔치가 일어나게 되어지며 천년왕국이 시작될 것입니다. 사십삼 절에 시작을 보게 되어지면 너희 민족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라고 나와 있죠. 여기서 민족들은 누구입니까? 이방 교회. 적어놔 주십시오. 이방 교회가 일어나서 주의 백성 누구입니까? 유대인들과 함께 즐거워하게 되어질 때가 온다 안 온다? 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두 민족이 하나의 법 안에 순종해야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 법은 토라이겠죠. 그런데 서로 법이 다 달라. 그러면은 연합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즉 예슈아의 피로 이스라엘과 접붙임을 받은 열방의 수많은 영혼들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나님의 구속하심을 즐거워하게 될 것이라는 예언의 말씀이죠. 로마서 십일 장 십이 절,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은 누구입니까? 유대인이죠. 유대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서 예슈아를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게 되어지는데 그들이 넘어졌어요. 근데 그로 인해 우리 열방의 세상 사람들이 풍성해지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의 넘어짐이 이방인에게 복음의 비밀이 전해지는 기회가 된 것입니다. 그러나 혈통적 이스라엘과 비혈통적 이방인이 예슈아의 속죄의 피로 인해 한 새 사람을 이루어 온 열방과 이스라엘의 구원이 성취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 유대인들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메시아가 자신들의 죄를 사해주는 역할로 올 필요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현재 유대인들은. 그리고 그들이 필요한 것은 열방을 통치하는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지금의 기독교인들은 예수께서 왕과 신랑과 재판장으로 오실 거에 대한 준비를 하기보다는 여전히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예수와만을 믿고 있습니다. 어린 양 예수와만 믿고 있다라는 거예요. 누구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까? 왕과 재판장과 신랑으로 오실 예수와를 맞이하지 아니하고 있다. 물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예수와를 믿는 것이 잘못되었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다. 그러나 다시 오실 예수와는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유다의 사자처럼 왕으로 오셔서 대적들을 보복하시고 이스라엘과 열방을 다스릴 것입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사십오 절, 모세가 이 모든 말씀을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사십육 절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증언한 모든 말을 너희의 마음에 두고 너희의 자녀들에게 명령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왜? 마지막 때의 그림을 가지고 있어라. 메시아가 이러한 모습으로 올 것이다. 마지막 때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질 것이다. 너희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할 것 같지? 순종할 것 같지? 오만이야, 교만이야. 니들 절대 순종 안 해. 니들 예수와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라고 생각하지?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이키지 않잖아? 니들 천국 갈 것 같지? 절대 못 들어가.
그러니까 말씀을 지켜 행하고 자녀들에게 이 마지막 때 그림을 알려주어야 돼. 지금 그 얘기하는 거예요. 니들 하나님 안 버릴 것 같지? 모세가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니들 하나님 안 버릴 것 같지? 우상숭배 안 할 것 같지? 니들 백 퍼센트 아니 이백 퍼센트 하나님 버리고 하나님 믿지 않을걸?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마지막 때 그림을 가지고 있어야 돼. 마지막 메시아는 이런 모습으로 올 거야. 그걸 자녀들에게, 그 자녀들에게, 그 자녀들에게 그 말씀을 가르쳐야 돼. 지금 그 얘기한다고. 근데 이게 끊어졌죠. 이 시대 많은 교회들에게 모세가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쳤던 내용이 끊어졌다고. 지금 모세의 노래가 안 불려지고 있잖아. 사십칠 절, 이는 너희에게 헛된 일이 아니라 너희의 무엇이? 생명이 나와 있죠. 무엇이? 지금 모세의 노래가 너희들에게 무엇이래? 모세의 노래는 하늘에서 이 땅 가운데 내려오는 비와 같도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토라라고. 토라가 우리에게 무엇이 되어진다? 그 얘기하잖아 지금. 이 일로 말미암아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 차지할 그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토라는 이스라엘에게 적어놔 주십시오. 생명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새 언약은 돌판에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판에 기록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토라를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며 연구해야 한다. 나아가 자녀들에게 가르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오십 절. 이제 모세가 죽어요. 내 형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어 어디로 갑니까? 그의 조상에게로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올라가는 이 산에서 죽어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모세가 죽고 난 이후 믿음의 조상들에게 돌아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곳은 어디일까요? 창세기 이십오 장 팔 절 새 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자기가 받은 목숨대로 다 살았고 아주 늙은 나이에 기운이 다하여서 숨을 거두고 세상을 떠나 조상들의 간 길로 갔다라고 나와 있죠. 자, 우리 부모님이 돌아가셨어. 우리 부모님이 지금 어디로 가 계신다? 천국 아니다. 조상들이 간 곳에 계신다. 그곳은 어딜까요? 낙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죽게 되어졌을 때 그가 간 곳은 조상들이 있는 곳으로 돌아갔습니다. 즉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죽게 되어졌을 때 천당에 가거나 지옥에 간 것이 아닌 믿음의 조상들이 모여 있는 곳으로 가게 되어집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때가 되어지면, 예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때가 되어지면 다시금 어떠한 몸으로, 부활의 몸으로 일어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기업으로 받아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어떠한 신앙의 모습일까요? 부활신앙의 모습입니다. 그것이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에 기록되어져 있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와의 십자가 옆에 있는 사람 중 한 사람은 회개하여 어디에 있을 것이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십니까? 낙원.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이 절에 낙원은 무엇으로 표현하고 있냐면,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사도 바울은 셋째 하늘 삼층천을 보게 되어지는데 이는 무엇을 본 것입니까? 낙원. 그러니까 삼, 삼층천이 무엇이다? 낙원이에요, 낙원. 그래서 의인이 죽어서 가는 곳, 그 처소가 적어놔 주십시오. 낙원이며, 이 낙원은 무엇이 있습니까? 기쁨, 축복, 안식의 장소이며, 죄인이 죽어서 가는 처소가 어디입니까? 음부. 불과 어둠의 고통의 장소, 음부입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에서 지옥으로 많이 번역된 히브리 원어가 게헨나, 음부입니다. 히브리어 게 뜻은요, 골짜기. 그리고 또 인명의 힌놈이 합성된 힌놈의 골짜기란 지명입니다. 시편 백사 편 삼십오 절 보게 되어지면 죄인들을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들을 다시 잊지 못하게 하시리로다 나와 있죠. 자, 죄인들과 악인들은 땅에서 어떻게 되어진다? 소멸되어진다고. 왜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잖아. 그죠? 그러면 죄인들은 이 땅에서 어떻게 되어져요? 소멸되어진다. 왜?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니까. 우주의 어느 별에 하나님의 나라 천당이 있는 것이 아니라 시편 백사 편 삼십오 절에 왜 이 말을 기록해 놨을까요? 천당은, 천국은 이 땅이고 회복되어진 에덴 동산의 모습으로 이루어질 것이야. 죄인들은 어떻게 되어져요? 소멸되어져요. 어디에서?
이 땅에서. 악인은 이 땅에 거할 자격이 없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헬라의 가르침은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에 집중시키는 것이 아니라 헬라 사상으로 만들어낸 무슨 땅? 집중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모든 죽은 자와 산 자에게 최후 백보좌 심판이 있게 되어지며 그들의 행위, 순종과 불순종을 통하여서 최종적인 심판이 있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여러분들, 이 신명기 삼십이 장 안에는 마지막 때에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 것인지에 대해서 기록되어져 있다고. 옛날에 삼십, 신명기 삼십이 장, 아, 뭐 끝났네, 모세오경 끝났네 이랬잖아. 근데 원래 그런 게 맞다 아니다? 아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토라포션의 마지막에 신명기 삼십이 장이 기록되어진 이유는 마지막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에 대해서 기록되어진 게 신명기 삼십이 장이라고. 그리고 다시 태초에 창세기로 넘어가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